안녕하세요, 올댓폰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올해 하반기 출시 예정인 아이폰 14 시리즈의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이번 시리즈의 라인업부터 디스플레이, 디자인, 스펙 등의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갑니다. 이번 시리즈부터 미니 모델이 단종되고 맥스 모델이 라인업에 새롭게 추가됩니다. 미니 모델을 선호하는 분들에게는 참 아쉬운 소식이 되겠는데요. 그래서 아이폰 14 시리즈의 라인업은 기본형, 맥스, 프로, 프로 맥스로 구성되고요. 이번 시리즈부터 애플도 마침내 급 나누기를 시전합니다. IT 전문 매체 폰 아레나의 보도 내용과 궈밍치 애널리스트의 트위터 내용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프로 모델인 아이폰 14 프로와 프로 맥스에만 A16 바이오닉을 탑재하고 일반 모델인 기본형과 맥스에는 A15 바이오닉이 탑재된다고 합니다. 애플이 프로 모델에만 최신 칩을 탑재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죠. 반도체 공급 부족과 관련이 있거나 애플의 마케팅 방향성이 바뀐 것일 수도 있습니다. 디스플레이의 크기는 기본형과 프로가 약 6.1인치, 맥스와 프로 맥스가 약 6.7인치인데요. 프로 모델에만 LTPO 패널을 탑재하고 일반 모델에는 LTPS 패널을 탑재한다고 합니다. LTPO 패널은 LTPS 패널보다 제조 공정이 복잡하고 가격이 비싼 대신 소비 전력이 낮습니다. 이에 따라 아이폰 14 시리즈의 일반 모델에는 60Hz 주사율, 프로 모델에는 120Hz 주사율이 지원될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주사율이 높을수록 많은 장면으로 나눠 보여주기 때문에 화면이 끊김없이 부드럽게 표시됩니다. 애플의 급 나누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디자인에서도 프로 모델에만 큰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애플은 2017년 아이폰 X부터 Face ID와 TrueDepth 기능을 위해 특유의 노치 디자인을 고수해 왔는데요. 미국 IT 전문 매체 더 버지는 아이폰 14 프로 라인업은 전면 카메라를 위한 알약 모양의 punch hole 디자인이 특징이라며 눈에 거슬리는 노치 대신 Face ID 기능은 디스플레이 아래쪽에 배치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래서 프로 모델에만 일명 M자 탈모라고 불리는 노치 디자인이 사라지고 알약 모양의 punch hole 디자인과 원형 punch hole 디자인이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알약 모양의 punch hole에는 전면 카메라와 적외선 카메라가 탑재되고 우측 원형 punch hole에는 Face ID에 필요한 센서들이 탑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프로 모델의 후면 카메라는 4800만 화소 와이드 카메라가 탑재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8K 동영상 녹화가 가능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데요. 문제는 기존보다 카툭튀가 더 심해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궈밍치 애널리스트는 더 크고 눈에 띄는 카메라 모듈의 주된 이유는 후면 카메라를 4800만 화소로 업그레이드하기 때문이라고 밝혔는데요. 최근 IT tipster 맥스 웨인바흐가 공유한 아이폰 14 프로의 설계 도면에 따르면 아이폰 14 프로의 후면 카메라 모듈의 크기는 가로 세로 크기 모두 약 5%가량 커졌고 카메라 두께도 전작 3.6mm에서 4.17mm로 두꺼워졌습니다. 이 밖에도 위성통신 기능이 탑재될 수 있다는 전망도 제기되고 있는데요. 이 기능이 탑재되면 휴대폰 신호가 잡히지 않는 비상 상황에서도 위성망을 통해 문자 메시지를 보낼 수 있습니다.
지난 21일 IT 전문 매체 9to5Mac은 애플이 여전히 아이폰용 위성통신을 작업 중이며 위성으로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프로토타입을 테스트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애플이 아이폰 14 시리즈의 위성통신 기능을 탑재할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다고 합니다. 끝으로 예상 가격은 기본형이 799달러, 맥스는 899달러, 프로는 999달러, 프로 맥스가 1099달러로 아이폰 13 시리즈의 가격과 비슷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가격 인상도 어느 정도 염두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이폰 14 시리즈의 출시일은 올해 9월로 예상되고 저희 올댓폰에서도 사전 예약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미리 문자 알림 서비스를 신청하시면 사전 예약 안내 문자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카페에 들어오셔서 사전 예약 혜택에 대해 차근차근 살펴보시는 것도 좋고요. 특히 사전 예약 후기를 몇 개만 읽어보셔도 빠른 배송과 착한 가격에 샀다는 내용이 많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아이폰 14 시리즈의 라인업부터 디스플레이, 디자인, 스펙 등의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아무쪼록 시청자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기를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두테코알.
댓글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올댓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